두 번의 이사는 한 번의 화재와 맞먹는다는 말 들어보셨죠? 근데 아무리 좋은 집을 얻었다고 해도 몇 년 살다 보니 이상하게 돈이 모이지 않고 빠져나가기만 하는 경험 다들 한 번쯤 있으실 겁니다. 왜 같은 직장, 같은 수입인데도 어떤 사람은 부자가 되고 어떤 사람은 항상 돈에 쪼들릴까요? 그 비밀이 바로 집에 있습니다. 돈이 들어오는 집과 돈이 새는 집은 분명히 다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집이 돈을 불러들이는 황금 보금자리인지 아니면 재물이 빠져나가는 구멍인지 정확히 알게 됩니다. 더 중요한 것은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작은 변화로 여러분의 금전운을 180도 바꾸는 방법까지 알려드립니다. 한 번의 이사 비용으로 평생의 재물복을 바꿀 수 있다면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 한 번으로 유용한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우리 조상들은 오래전부터 지궁이 좋아야 인궁이 좋다라는 말을 해왔습니다. 이는 사람이 사는 터가 좋아야 그 사람의 운도 좋아진다는 의미입니다. 단순한 미신이 아닌 수천 년 동안 이어져 온 지혜라고 할 수 있죠. 역사적으로 보면 조선시대 명문가들이 대대로 명당에 터를 잡고 살았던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이순신 장군의 본가, 퇴계 이황의 도산서원, 율곡 이이의 집터는 모두 풍수적으로 뛰어난 명당이었습니다. 그리고 현대사회에서도 삼성, 현대, LG 등 대기업 총수들의 자택은 풍수 전문가들의 자문을 받아 선택된 곳이 많습니다. 명당이란 무엇일까요? 명당이란 기가 모이는 곳입니다. 기는 보이지 않지만 우리 주변의 모든 곳에 흐르고 있으며 이 기의 흐름이 원활하고 모이는 곳이 바로 명당입니다. 산으로 둘러싸여 바람을 막아주고 앞으로는 물이 흐르며 햇빛이 적당히 들어오는 곳이 전통적인 명당의 조건이었습니다. 현대 도시에서는 이런 자연 조건을 그대로 찾기는 어렵지만 그 원리는 여전히 적용됩니다. 뒤로는 안정감을 주는 건물이나 산이 있고 앞으로는 트인 전망이 있으며 맑은 공기와 적당한 햇빛이 드는 곳이 현대적 의미의 명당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 집에서 오래 살면 왜 운이 좋아질까요? 이는 그 집의 기운과 사람의 기운이 조화를 이루기 때문입니다. 처음 이사 왔을 때는 집의 기운과 사람의 기운이 서로 맞지 않아 충돌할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서로의 기운이 조화를 이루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안정의 효과입니다. 그러나 모든 집이 모든 사람에게 좋은 것은 아닙니다. 같은 집이라도 어떤 사람에게는 명당이 될 수 있고 다른 사람에게는 그렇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는 개인의 사주와 관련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불의 기운이 강한 사람은 물의 기운이 있는 집에서 살 때 더 균형을 이룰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나에게 맞는 집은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그 집에 머물렀을 때의 느낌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편안하고 안정감을 주는 곳, 들어서자마자 마음이 평온해지는 곳이 바로 여러분에게 맞는 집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수억 원의 빌딩도 풍수가 맞지 않으면 폐업하게 되고 작은 원룸이라도 기운이 좋으면 부자가 됩니다. 여러분의 집이 여러분의 인생을 결정합니다. 이제 다음 장에서 더 구체적인 비밀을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 아침에 눈을 뜨고 창문을 열었을 때 무엇이 보이나요? 아파트 벽, 산, 강, 아니면 도로일까요? 풍수지리에서는 창문으로 보이는 경관이 그 집에 사는 사람의 금전운과 직결된다고 봅니다. 가장 이상적인 창밖 풍경은 산과 물입니다. 산이 보이는 집은 안정된 재물이 쌓이는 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산은 풍수에서 재물을 상징하기 때문입니다. 산은 움직이지 않고 그 자리에 묵묵히 서 있는 것처럼 산이 보이는 집에 사는 사람은 꾸준하게 재물이 쌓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반면 강이나 호수 같은 물이 보이는 집은 흐름과 변화를 상징합니다. 물은 끊임없이 흐르는 것처럼 물이 보이는 집에 사는 사람은 재물의 흐름이 원활하고 새로운 기회가 끊임없이 찾아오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사업을 하거나 투자를 하는 사람에게는 물이 보이는 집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산과 물이 모두 보이는 집은 어떨까요? 이는 최상의 조합입니다. 산은 안정된 재물을, 물은 재물의 원활한 흐름을 상징하기 때문에 산과 물이 모두 보이는 집은 풍수적으로 최고의 조건을 갖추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이 산과 물이 보이는 집에 살 수는 없습니다. 특히 도심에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도심에서는 어떤 창밖 풍경이 좋을까요? 도심에서는 넓은 공원이나 녹지가 보이는 집이 좋습니다. 녹색 식물은 생명력과 성장을 상징하기 때문에 녹색이 풍부한 경관이 보이는 집은 재물의 성장을 도와줍니다. 또한 탁 트인 하늘이 보이는 집도 좋습니다. 하늘은 무한한 가능성을 상징하기 때문에 맑은 하늘이 보이는 집은 새로운 기회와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반대로 피해야 할 창밖 풍경은 무엇일까요? 첫째, 바로 앞에 높은 건물의 벽이 보이는 집은 좋지 않습니다. 이는 기의 흐름을 막고 시야를 제한하여 기회를 차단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둘째, 묘지나 화장터, 병원 등 음기가 강한 시설이 보이는 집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공사장이나 쓰레기 처리장 등 혼란스럽고 불안정한 경관이 보이는 집도 금전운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살고 있는 집의 창밖 풍경이 좋지 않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창문에 블라인드나 커튼을 설치하여 불리한 경관을 가리는 것이 첫 번째 방법입니다.
또한 창가에 식물을 배치하여 녹색 경관을 만들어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풍경화나 자연사진을 창가에 걸어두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이처럼 창밖의 풍경은 우리의 금전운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다음 장에서는 집 내부의 구조가 어떻게 우리의 기운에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집 문을 열고 들어섰을 때 어떤 느낌이 드나요? 왠지 모르게 답답하고 숨이 막히는 듯한 집이 있는가 하면 들어서자마자 마음이 편안해지고 기분이 좋아지는 집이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느낌이 아닙니다. 실제로 집 내부의 구조와 배치는 여러분의 금전운과 직결됩니다. 풍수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기의 흐름입니다. 기가 막히거나 정체되면 재물도 정체되고, 기가 원활하게 흐르면 재물도 원활하게 들어옵니다. 마치 물이 흐르듯 집안의 기운이 순환해야 하는데 이를 위해서는 몇 가지 핵심 요소가 있습니다. 첫째, 거실 창의 크기와 방향입니다. 창은 집의 호흡기관과 같습니다. 거실 창이 크고 밝으면 양기가 충분히 들어와 집안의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특히 동쪽이나 남동쪽을 향한 창은 아침 햇살을 받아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게 해줍니다. 반면 창이 작거나 어두운 집은 기운이 정체되기 쉽고 이는 금전운의 정체로 이어집니다. 여러분의 거실 창은 어떤가요? 지금 당장 거실로 가서 창문의 크기와 방향을 확인해 보세요. 만약 창이 작거나 어둡다면 창가의 장애물을 치우고 밝은 커튼으로 바꾸는 것만으로도 기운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둘째, 가구 배치가 중요합니다. 특히 소파와 침대의 위치는 금전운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소파는 안정을 상징하므로 뒤가 벽으로 든든하게 받쳐진 위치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침대는 재생을 상징하므로 문에서 바로 보이지 않는 위치에 두되 반드시 머리맡이 벽에 붙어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지금 바로 확인해 보세요. 소파 뒤가 뚫려 있지는 않나요? 침대가 문과 일직선상에 있지는 않나요? 이런 작은 배치가 여러분의 수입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셋째, 환기 상태입니다. 공기가 탁한 집은 기운도 탁해집니다. 매일 아침 창문을 열어 신선한 공기를 들이는 습관은 단순한 건강 문제가 아니라 재물운과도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특히 화장실과 주방의 환기는 더욱 중요합니다. 화장실은 배출을, 주방은 흡수를 상징하기 때문이죠. 여러분의 집은 어떤가요? 창문을 열었을 때 탁한 냄새가 나지는 않나요? 화장실 환기가 잘 안 되지는 않나요? 이런 문제들이 있다면 지금 당장 개선해야 합니다. 넷째, 집안의 모서리와 구석입니다. 날카로운 모서리나 어두운 구석은 기의 흐름을 방해합니다.
특히 침실이나 거실에 날카로운 모서리가 사람을 향해 있다면 이는 살이라 하여 건강과 재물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지금 거실을 둘러보세요. 날카로운 가구 모서리가 소파나 침대를. 사람은 환경의 산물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는 풍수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집 내부가 좋아도 주변 환경이 나쁘면 그 효과는 반감됩니다. 반대로 주변 환경이 좋으면 집 내부의 단점을 상쇄할 수 있습니다. 요즘 부동산 시장에서 숲세권, 공세권이라는 말을 많이 듣습니다. 이는 단순한 트렌드가 아닙니다. 풍수적으로도 숲이나 공원이 가까이 있는 집은 금전운이 좋습니다. 왜 그럴까요? 숲과 공원은 맑은 기운을 제공합니다. 나무는 음이온을 발생시키고 이 음이온은 우리의 신체와 정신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피로가 줄고 집중력이 높아지면 자연히 일의 효율도 올라가고 이는 수입 증가로 이어집니다. 또한 나무는 풍수에서 생장을 상징하므로 나무가 많은 환경은 재물의 성장을 돕습니다. 여러분의 집 주변에는 나무나 공원이 있나요? 만약 없다면 집안에 식물을 두거나 자주 공원을 찾아가는 것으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조망권도 중요합니다. 시야가 트인 집은 기회도 트입니다. 특히 높은 곳에서 아래를 내려다보는 위치의 집은 풍수적으로 제왕의 자리라 하여 권력과 재물을 상징합니다. 반면 시야가 막힌 집은 기회도 제한됩니다. 여러분의 집에서는 어디까지 보이나요? 앞이 막혀 있진 않나요? 만약 시야가 제한된다면 거울을 전략적으로 배치하여 시야를 확장하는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물의 존재도 중요합니다. 호수나 강이 보이는 집은 재물이 모이는 집입니다. 풍수에서 물은 재물을 상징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물이 집 앞으로 흐르면서 우측에서 좌측으로 흐르는 형태 우수좌유는 최고의 금전운을 가져옵니다. 여러분의 집 근처에 물이 있나요? 없다면 실내 분수대나 수족관을 북쪽이나 동쪽에 배치하여 물의 기운을 보완할 수 있습니다. 반면 피해야 할 환경도 있습니다. 집 바로 앞에 큰 도로가 지나가는 집은 살기가 강합니다. 차량의 빠른 움직임이 만드는 기운이 집의 평화를 깨뜨리기 때문입니다. 또한 소음과 매연은 건강에도 좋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집 앞에 큰 도로가 있나요? 만약 그렇다면 두꺼운 커튼이나 이중창으로 소음을 차단하고 식물을 많이 두어 음이온을 늘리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사거리나 T자 도로가 집을 직접 향하는 위치도 피해야 합니다. 이런 형태는 살을 발생시켜 건강과 재물에 나쁜 영향을 미칩니다. 여러분의 집이 사거리나 T자 도로의 끝에 있나요? 만약 그렇다면 현관문 앞에 거울이나 팔괘경을 두어 살기를 반사시키거나 현관문의 색을 빨간색으로 바꾸어 보호막을 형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처럼 집 주변 환경은 우리의 금전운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다음 장에서는 아파트 층수와 기운의 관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의 흐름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다섯째, 색상의 조화입니다. 집안의 색상은 기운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2025년에는 청색과 녹색이 재물을 상징하는 색입니다. 거실이나 현관에 이러한 색상을 포인트로 사용하면 금전운을 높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집은 어떤 색상이 주를 이루고 있나요? 너무 어둡거나 차가운 색상으로만 이루어져 있지는 않은가요? 쿠션 하나, 커튼 하나만 바꿔도 집의 기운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현대 한국인의 70% 이상이 아파트에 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파트에서는 어떤 층이 금전운에 좋을까요? 흔히 로열층이라 불리는 중간층이 좋다고 하지만 풍수적으로는 각 층마다 다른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층 15층은 지기가 강합니다. 땅의 기운이 직접적으로 전달되어 안정감을 줍니다. 풍수에서는 땅의 기운이 재물의 기초가 된다고 봅니다. 따라서 저층은 안정적인 수입을 원하는 사람, 예를 들어 공무원이나 회사원에게 적합합니다. 또한 사업의 기반을 다지는 시기에 있는 사람에게도 좋습니다. 여러분이 저층에 살고 계신다면 그것은 안정을 중시하는 성향을 가졌다는 의미일 수 있습니다. 저층의 단점은 프라이버시가 부족하고 소음이 심할 수 있다는 점인데 이는 두꺼운 커튼이나 방음재로 보완할 수 있습니다. 중층 615층은 인기가 강합니다. 사람의 기운이 가장 활발한 층으로 인간관계와 네트워크를 통한 재물 형성에 유리합니다. 영업직이나 서비스업 또는 인맥을 통해 사업을 확장하고자 하는 사람에게 적합합니다. 여러분이 중층에 살고 계신다면 사람과의 관계를 통해 재물을 형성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거실에 편안한 소파나 테이블을 두어 손님을 자주 초대하는 것이 금전운에 도움이 됩니다. 고층 16층 이상은 천기가 강합니다. 하늘의 기운이 직접적으로 전달되어 창의성과 비전을 높입니다. 아이디어나 창의력으로 수입을 얻는 직업, 예를 들어 작가, 디자이너, 기획자 등에게 적합합니다. 또한 투자나 주식 등 변동성이 있는 재테크를 하는 사람에게도 유리합니다. 여러분이 고층에 살고 계신다면 창의적인 아이디어나 투자를 통해 재물을 형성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하지만 고층은 땅의 기운이 약하기 때문에 화분이나 돌 같은 자연 요소를 실내에 두어 땅의 기운을 보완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주목해야 할 것은 끝자리 층수입니다. 풍수에서는 숫자의 기운도 중요한데 끝자리가 4인층 4, 14, 24층 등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4는 한자로 죽을 사와 발음이 같아 불길하게 여겨집니다. 반면 끝자리가 8인층 8, 18, 28층 등은 발음과 비슷해 재물이 발생한다는 의미로 좋게 여겨집니다. 여러분이 살고 있는 층수의 끝자리는 무엇인가요? 만약 4라면 붉은색 소품을 많이 두어 부정적 기운을 상쇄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아파트의 방향도 중요합니다. 남향이나 남동향 아파트가 가장 이상적이지만 모든 사람에게 같은 방향이 좋은 것은 아닙니다. 개인의 사주에 따라 맞는 방향이 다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아파트는 어느 방향을 향하고 있나요? 방향이 좋지 않다면 밝은 조명이나 거울을 활용하여 빛을 끌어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이처럼 아파트 층수와 방향은 우리의 금전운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다음 장에서는 현재 살고 있는 집을 명당으로 만드는 실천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금까지 풍수적으로 좋은 집의 조건들을 살펴보았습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이 이상적인 조건의 집으로 이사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살고 있는 집을 어떻게 명당으로 바꿀 수 있을까요? 여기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을 소개합니다. 첫째, 현관 관리는 금전운의 시작입니다. 현관은 기가 들어오는 입구이자 재물이 들어오는 문입니다. 현관이 어둡거나 지저분하면 좋은 기운이 들어올 수 없습니다. 현관을 항상 밝고 깨끗하게 유지하세요. 특히 현관문의 경첩이 삐걱거리지 않도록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삐걱거리는 소리는 재물이 새는 소리와 같습니다. 지금 당장 현관으로 가보세요. 신발이 어지럽게 널려있진 않나요? 먼지가 쌓여있진 않나요? 현관 등이 어둡진 않나요? 이런 작은 부분들을 개선하는 것만으로도 금전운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둘째, 거실의 중앙 부분을 비워두세요. 거실 중앙은 기가 순환하는 공간입니다. 이 공간이 가구나 물건으로 꽉 차 있으면 기운이 막힙니다. 최소한 1.5m x 1.5m 정도의 공간은 비워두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의 거실은 어떤가요? 중앙이 꽉 차 있진 않나요? 불필요한 가구나 물건을 치우고 공간을 확보해보세요. 셋째, 물을 활용하세요. 풍수에서 물은 재물을 상징합니다. 북쪽이나 동쪽에 수족관이나 분수대를 두면 금전운이 좋아집니다. 특히 검은색 물고기 9마리와 빨간색 물고기 1마리를 함께 키우면 최고의 금전운을 가져온다고 합니다. 수족관을 둘 여유가 없다면 북쪽이나 동쪽에 파란색이나 검은색 소품을 두어 물의 기운을 대체할 수 있습니다. 실내 미니 분수대도 좋은 선택입니다. 넷째, 자연 요소를 활용하세요. 식물은 생명력과 성장을 상징합니다. 특히 둥근 잎을 가진 식물이나 돈나무, 금전수와 같은 식물은 재물을 상징합니다. 남동쪽에 이러한 식물을 두면 금전운이 좋아집니다. 돌이나 크리스탈도 좋은 자연 요소입니다. 자수정이나 황수정은 풍수에서 재물을 끌어당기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런 크리스탈을 남동쪽이나 북쪽에 두면 금전운이 좋아집니다.
다섯째, 냄새와 소리에 주의하세요. 좋은 냄새와 소리는 좋은 기운을 끌어들입니다. 반면 나쁜 냄새와 소리는 기운을 막습니다. 집안에 좋은 향기가 나도록 향초나 디퓨저를 사용하세요. 특히 시나몬이나 바닐라 향은 재물을 끌어당긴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물 흐르는 소리나 풍경 소리는 기운을 활성화시킵니다. 입구나 창가에 풍경을 달아두면 좋은 기운을 끌어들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여섯째, 색상을 전략적으로 활용하세요. 2025년에는 청색과 녹색이 재물을 상징합니다. 이러한 색상을 포인트로 사용하여 금전운을 높일 수 있습니다. 특히 남동쪽에 이러한 색상을 두면 효과가 더 좋습니다. 하지만 색상도 개인의 사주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자신의 생년월일에 부족한 오행의 색상을 보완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곱째, 거울을 활용하세요. 거울은 기운을 확장하고 반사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식탁 위에 거울을 두면 음식이 두 배라는 의미로 재물이 두 배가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거울은 침대나 소파를 직접 비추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이는 기운을 산란시켜 오히려 휴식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여덟째, 정리정돈을 생활화하세요. 지저분하고 어수선한 공간은 기운도 혼란스럽게 합니다. 특히 오래된 물건이나 고장난 물건은 금전운을 막습니다. 주기적으로 불필요한 물건을 정리하고 고장난 물건은 수리하거나 버리세요. 아홉째, 부엌과 화장실 관리에 신경 쓰세요. 부엌은 재물이 들어오는 곳, 화장실은 재물이 나가는 곳으로 여겨집니다. 부엌은 항상 깨끗하고 정돈되어 있어야 하며 냉장고는 항상 음식으로 가득 차 있어야 합니다. 화장실 변기 뚜껑은 항상 닫아두고 화장실 문도 닫아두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지하세요. 아무리 좋은 풍수 조건을 갖추어도 그 안에 사는 사람의 에너지가 부정적이면 효과가 반감됩니다. 매일 아침 창문을 열고 신선한 공기를 들이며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가지세요. 오늘도 좋은 일이 생길 거야. 재물이 들어오는 하루가 될 거야 라고 자신에게 말해보세요. 여러분, 이제 알게 되셨나요? 부자가 되는 것은 단순한 운이 아니라 환경을 잘 활용하는 데서 옵니다. 좋은 집을 선택하고 그 기운을 유지하는 습관을 들이면 누구나 원하는 삶을 이룰 수 있습니다. 작은 변화로 큰 변화를 만들어내는 집의 힘을 믿어보세요. 이제 여러분은 풍수적으로 좋은 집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현재 살고 있는 집을 어떻게 명당으로 바꿀 수 있는지 알게 되셨습니다. 이 정보는 단순한 지식이 아닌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실질적인 도구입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바로 실천해 보세요. 아무리 작은 변화라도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관을 정리하고 집안에 식물 한 두 개를 들이고 창문을 열어 환기를 시키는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그리고 변화를 지켜보세요. 분명 여러분의 금전운에도 변화가 생길 것입니다. 여러분 중에 이미 풍수적으로 좋은 집에 살고 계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렇다면 그 집의 좋은 기운을 최대한 활용하고 유지하는 데 노력해 보세요. 이미 가지고 있는 것을 감사히 여기고 더 많은 것을 끌어당기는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더 많은 분들에게 이 정보가 전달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집에서 발견한 풍수적 요소나 궁금한 점을 공유해주세요. 이사만 잘해도 운명이 바뀐다는 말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사를 못하더라도 지금 살고 있는 집을 변화시키는 것만으로도 운명은 바뀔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집이 여러분의 꿈과 목표를 지원하는 든든한 후원자가 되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